편히 쉬세요.
내가 죽었어?
삶도 한번 되돌아보시고.
놀리냐?
응.
일어나기로 해봐.
일어나야 될 텐데.
아! 건들지 마라. 아, 아, 좀.
야, 이 미친 새끼야! 술 타먹고 오토바이 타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을 말했어.
아, 보통 사람이면 죽는 거였대. 아, 내가 순간적으로 낙법을 탁 쳐가지고 이만치 했어.
월요일부터 촬영인데 어쩔 거야? 계약서 들으면 다 물어내야 돼, 니가.
촬영 며칠만 미뤄주면 돼요. 원래 우리 집안이 대대로 뼈가 잘 붙어. 진짜 며칠이면 돼, 며칠.
너 정치 십이 주야, 이 미친놈아.
세상사 다 뜻한 바가 있어서 그리라는 거야.
영화가 맘에 들지 않는 희라는
이 다음에 찍어.
그래, 지금 이 다음에.
영화가 엎어지길 바랍니다.
넌 아웃이야, 이 새끼야. 촬영은 예정대로 진행시킬 거니까 하던 대로 해.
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? 주연 배우가 다쳤는데.
그래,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. 주연 배우 다쳤는데.
단순하게 생각해. 어차피 찍을 수 있는 것부터 찍으면서 시나리오 손보기로 했잖아.
사람 말 안 들리니? 찍긴 누구랑 뭘 어떻게 찍냐고. 영화 전체에 가이다마라도 세우게?
그래, 영화 전체 가이다마라도 세우게? 말도 안 되지 그건. 내가 애마 부인 그 자체야.
자꾸 한마디씩 얹을래? 네가 왜 애마 부인 그 자체 미친놈아!
미친년이? 야, 그럼 네가 애마 부인이냐? 너도 아니야? 넌 그냥 미친년이야.
야, 이
우린 잡생각하지 말고 하던 대로 하면 돼.
진짜 뭐라는 거야?
입스마저 패션템으로 바꿔버릴 것 같은 허세스런 허역. 럭키 서울에서의 모습을 더 못 봐서 많이 아쉽습니다.